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2022년 12월 26일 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 신스틸이 많이, 다 오른, 저번에 엄청나게 손해보고 나왔더니 또 오르네 이거. 일단 신스틸이 상한가 같죠? 그럼 대창스틸? 대창스틸, 대동스틸? 그럼? 대동스틸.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. 바이오노트는 너무 높고, 조일알미늄 여기 좀 난리죠? 조일알미늄 잘 지켜봐야겠네요. 지금 1.8%니까 자, 여기서 올리는 것 같죠? 일동제약 잠깐 볼게요. 일동제약 너무 높고, 조일알미늄 가는 것 같죠? 매수 들어가겠습니다. 저는요. 조일알미늄 들어갔고요. 2480원에 들어갔습니다. 2480원? 아, 이거 좀 높긴 높네. 매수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. 분위기가 괜찮거든요. 네, 그쵸. 크리스마스 직후니까 형님들 뭐 크리스마스 선물로 돈도 많이 쓰셨을 테고 돈 좀 벌러 다시 나오셨겠죠. 자, 0.6%. 첫 종목은 항상 승률이 높았죠. 네, 첫 종목은 정말 짧게 끊어 쳐서 먹고 나가기 때문에 승률이 항상 좀 그래도 괜찮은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야, 드디어 갔네. 아, 진짜 오래 기다렸다. 자, 이제 매도할 준비해야죠. 슬슬. 자, 한 틱만 더 올려주세요. 한 틱만. 자, 힘내줘야 돼, 여기서. 아, 여기서 힘 빠지면 안 되는데 힘 빠지네. 아, 이거 진짜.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매물 쌓고 있네. 아, 이거 안 되겠네. 매물벽 쌓으면 여기서 못 올라간다는 소린데. 그쵸. 못 올라간다는 소리죠. 야, 얘는 안 되겠다, 진짜. 웰컴텍이 더 잘할 것 같은데. 얘는 매도하고 나가야겠습니다. 얘는 안 되겠 것 같습니다. 너무. 자, 저는 매도하고 나가겠습니다. 네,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. 다른 때. 자, 조일알미늄은요, 2469원에 매수해서 2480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수익률 마이너스 0.52%였고요. 저는 얼른 다른 종목에서 뵐게요. 자, 그나저나, 자, 어쨌건 손실이 났네요. 자, 빨리 다른 종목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특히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